참된 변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3차 전도여행을 시작한 사도 바울이 자신이 약속한 대로 에베소에 다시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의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에베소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하고 그들 또한 예언도 하고 방언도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제자들을 만나서 복음 사역을 했던 이제 바울이 가장 손쉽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석 달 동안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담대히 강론하다, 강론하다 이 단어 자체가 그 헬라어로 보면 미완료입니다. 그러니까 쉬지 않고 석 달 동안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그 결과에 대해서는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여기서도 사람들이 굳은 마음을 가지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비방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9절을 보면 독특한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시작할 때 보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어떤 사람은. 이 말은 모든 사람이 바울의 복음을 반대한 것이 아니라 일부 몇 사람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반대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도 9절을 다시 보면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이 순종하다 이 단어도 미완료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석 달 동안 바울의 복음을 다 듣고 나서, 아, 이 복음은 나와 맞지 않다, 내가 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석 달 동안 복음을 다 듣고 공부를 다 하고 나서 안 믿겠다라고 결론 낸 것이 아니라 미완료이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첫날부터, 처음부터 애초에 믿지 않으려고 하는 그 굳은 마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의 복음을 이렇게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석 달 내내 처음부터 굳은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배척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이 이제는 그 복음을 비방하기까지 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훼방했다. 그러니까 이들이 결국은 어떻게 되었어요? 복음의 훼방꾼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복음을 배척하고 훼방하는 사람들의 그 표현의 순서가 나옵니다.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마음이 굳어, 그 다음에 순종하지 않고, 그리고 비방하거늘, 순서가 나오죠. 굳은 마음, 불순종, 훼방의 순서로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그들의 마음이 돌같이 굳은 마음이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굳었다. 특별히 돌같이 굳었다. 돌은 생명이 없잖아요. 경직됐잖아요. 뻣뻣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이 이렇게 굳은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그리고 그 굳은 마음으로 그 복음을 배척할 때에 불순종으로 이르게 했고, 결국은 주님의 뜻을 훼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은 마음의 결론은 언제나 불순종이고, 그 불순종으로 끝나지 않고 복음의 훼방으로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마음의 상태가 추구하는 방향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것저것 마음대로 먹으면 어떻게 되죠? 결국은 배에 탈이 나서 우리의 몸이 힘들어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것저것 이 소리 저 소리 저 장면 이 장면 내 마음에 다 담아두면 내 마음도 탈이 생기는 거죠. 마음에 탈이 생긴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굳어진 마음은 불순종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그 불순종은 결국은 복음의 훼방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드러운 옥토와 같은 마음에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은 반대가 되겠죠. 불순종은 어떻게 되겠죠? 순종이 되겠죠. 복음의 훼방꾼은 어떻게 되겠죠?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굳은 마음은 불순종으로, 그 불순종은 복음의 훼방으로 흘러가고, 반대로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마음이 순종으로 흘러가고, 그리고 그 순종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데 그럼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돼야 되죠? 굳은 마음의 반대가 돼야겠죠. 부드러운 마음이 돼야겠죠. 성경에는 그런 부드러운 마음을 옥토와 같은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농부가 쟁기로 밭을 갈아엎듯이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 옥토와 같이 되기 위해서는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 또한 갈아엎어야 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시간이 흐르면 결국 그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고 우리를 사로잡은 그 말씀이 결국 우리를 주님의 증인된 삶으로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부드러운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에베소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이 이 부드러운 마음을 품고 그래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고 순종의 삶뿐만 아니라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했던 게 무엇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두란노 서원 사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쉽게 말하면 두란노 사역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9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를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란노 서원 할 때 이 두란노는 사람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로 티란노스라는 이 사람인데요. 음역하니까 우리 말로는 두란노 이렇게 지은 거죠. 그리고 서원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스콜레인데 스콜레에서 스쿨이 나왔어요. 스쿨. 그러니까 이게 뭐죠? 학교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란노 서원은 두란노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개인 학교, 개인 학원, 개인 강당 그런 것이죠. 한마디로 사도 바울이 두란노가 운영하는 그 학교를 잠시 빌려서 거기서 에베소 성도들을 부르고 말씀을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대개 지중해 사람들은, 동남아 지역도 마찬가지도 더운 나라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대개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쉬는 시간을 갖거나 낮잠 자는 시간을 갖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도 무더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도 대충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점심을 먹고 잠깐 쉼을 쉬거나 잠을 자는 브레이크 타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만큼은 장소가 비어 있는 것이죠. 그 시간, 사람들이 쉬는 시간, 장소가 그래서 비는 시간, 그 시간을 이용해서 그리고 그 시간에 빈 두란노 서원을 사도 바울이 빌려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성도들은 낮잠 자는 시간과 쉬는 시간을 포기하고 이 시간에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며칠 동안 이어졌죠? 며칠이 아니죠. 몇 달도 아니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2년 동안 함께 모여서 말씀을 가르치고 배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잠깐 쉬는 시간에 시간을 내어서 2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어떻게 이들이 자신의 시간을 포기하면서까지 2년 동안 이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을 낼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그들의 삶이 구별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9절을 다시 보면요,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따로 세우다 이 말은요, 경계선을 그어서 구별하다 그런 뜻이에요. 선을 그어서 구별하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요, 누구와 선을 그어서 구별했죠? 경계선을 그어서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방해하는 그 복음의 훼방꾼과 경계선을 그어서 그들을 따로 불렀어요. 두란노 서원으로 따로 불러서 거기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친 것입니다. 또 바울은 세상과 선을 그어서 그들을 구별시켰습니다. 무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이 생체 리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잠을 자야만이 정상적인 삶이 가능한데 그것을 포기하게 하고 그들을 불러서 말씀으로 그들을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복음의 훼방꾼으로부터 그들을 구별시켰을 뿐만 아니라 세상과 구별시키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그 점심시간에 불러 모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바울은 이 에베소 성도들을 복음의 훼방꾼들과 구별해서 두란노로 모이게 했을까요? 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살아야 되는데, 세상 속에서 살려면 그 시간에 반드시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하게 하고 왜 그 시간에 그 사람들을, 성도들을 두란노로 모이게 했을까요? 바로 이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헬라어로 뭐죠? 에클레시아입니다. 에크는 밖으로, 에클레시아는 에크와 칼레오가 이제 합쳐진 단어인데 에크는 밖으로, 칼레오는 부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에클레시아는 세상 밖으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세상 밖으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이게 바로 교회라는 뜻입니다. 성도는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 밖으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은 세상은 속하고 교회는 거룩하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주로 살아야 되고 교회 생활이 우리 생활의 전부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이유는 세상 속에서도 구별된 삶을 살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그 이유는 교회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세상으로, 특별히 이들을 어디에서 불렀죠? 복음의 해방꾼과 경계선을 그어서 그들을 불러냈잖아요. 그렇게 불러낸 이유는 뭐라고요? 다시 그들로 하여금 복음의 해방꾼들에게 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세상에서 부르신 그 이유는 뭐죠? 다시 우리의 두 발이 딛고 있는 그 세상 속으로 보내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먼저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먼저 세상에서 밖으로 나오는 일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구별된 일이 먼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심령이 먼저 구별되어야 됩니다. 내 마음과 세상의 경계선이 정확해야 됩니다. 세상에 가는 방향이 무엇이고 또한 이 세상 속에서 그러나 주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무엇인지 명확한 경계선이 내 안에 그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 두란노에 모인 성도들은 장소로 구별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시간에 모였기 때문에 시간으로 구별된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바로 심령이 구별된 사람인 것입니다. 그들이 낮잠을 자야 하고 쉬어야만 정상적인 삶이 가능한데도 낮잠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이 육신의 욕구와 구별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데미 신전으로 인해서 온 도시가 우상 도시이고 또 맘몬의 도시이고 향락과 그런 세상 것으로 가득 찬 그런 예배소에서 그들이 두란노로 모인 그 이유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사고방식, 삶의 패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성공의 방정식과는 그들의 심령이 구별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곳에 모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곳으로 부르신 이유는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과 구별되게 하기 위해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속에서 다시 한번 내가 다시 가야 할 그 세상 속에서, 내가 다시 몸부림쳐야 할 세상 속에서, 내가 치열하게 싸워야 할 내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내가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지, 내가 누구의 뜻을 세워야 되는 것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지, 먼저 구별된 생각, 구별된 마음, 구별된 심령을 새롭게 하고 다시 오늘 여러분의 삶 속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만나게 되었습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으려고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복음이 사도 바울에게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이 사도 바울에게 찾아왔습니다. 복음과 교회를 핍박하던 중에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만났습니다. 그는 주님을 위해 선한 일을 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교회를 위해 선한 일을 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핍박했습니다. 그런 그였는데 복음이, 주님이 그를 찾아와서 그를 새롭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사실 사도 바울은 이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없잖아요. 이들에게 빚지지 않았잖아요. 사도 바울이 만약 빚을 졌다면 누구에게 빚을 졌을까요? 예수님께만 빚을 졌겠죠. 예수님께 그것을 갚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 빚진 마음이 있겠지만 헬라인이나 야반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고 말한 그 이유가 무엇일까? 왜냐하면 자기에게 이렇게 복음이 찾아온 이유는 헬라인이 그 복음을 거부하니까 그 복음이 다른 데로 간 거예요. 그 복음이 바로 야만인에 갔더니 야만인이 그 복음을 거부한 거예요. 그래서 그 거부된 복음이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한테 찾아갔어요. 그런데 그 지혜 있는 사람은 십자가 복음이 어리석고 미련하다고 그 복음을 거부했어요. 그래서 그 복음이 어리석은 자에 갔더니 그 사람은 정말 어리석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복음이 누구에게로 왔다? 자기 자신에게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인, 야만인, 어리석은 자들이 비록 말씀을 거부했지만 그들이 말씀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 복음이 자기에게 왔다라는 거예요.
그들 또한 복음의 훼방꾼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복음이 자기에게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복음의 빚진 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강을 보면 그 목적지가 어디죠? 강의 목적지는 바다입니다. 그런데 그 강을 보면요, 그 강이 처음 생기는 발원지부터 바다까지 흘러가는 그 과정을 보면 일직선으로 바다로 흘러가는 강은 하나도 없습니다. 왜죠? 그 강이 산을 만나고 언덕을 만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지형을 만나면 그 흐름을 바꾸기 마련입니다. 그 산 때문에, 그 바위 때문에 그것이 흘러가서 굽이굽이 흘러서 바다로 가는 것이죠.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복음은 역시 훼방꾼을 만나면 상상치 못한 곳으로 그것이 흘러가는데 주님이 예정한 곳으로 흘러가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의 훼방꾼이 없었다면 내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내가 빚진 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제자들을 이렇게 따로 불러서 그들을 구별시킨 이유는 이제는 복음의 훼방꾼들까지도 마다하지 않고 찾아가라고 그들을 불러서 구별시킨 것입니다. 에베소 성도 또한 복음을 받아들인 이유는 그들에게 어떤 선한 행위나 그들에게 어떤 의로움이 있어서가 아니라 수많은 복음의 방해꾼들이 그 복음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 복음이 우리에게 흘러왔음을 인정하고 어찌됐든 그 복음이 나에게 오기까지 복음의 훼방꾼으로 쓰임받는 그들에게 빚진 자의 마음으로 다시 찾아가라고 이렇게 불러서 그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구별시킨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내가 복음의 빚진 자라고 말했던 그 이유를 정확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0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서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결국 이들이 세상 밖으로 부름을 받아 그들이 말씀으로 다시 구별되어질 때에 그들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을 때 다시 복음의 해방꾼들이 있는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증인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먼저 구별되어져야 합니다. 내 심령이 먼저 구별되어져야 합니다. 제가 개척할 때에 한 성도님이 우리 저 옆에 있는 건물 옥상에다가 십자가 첨탑을 세우라고 저에게 비용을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정중히 사양했습니다. 그 비용으로 제가 다른 것을 좀 제가 사겠다고. 이유는 십자가 첨탑도 나름 의미가 있지만 지금 시대가 십자가 첨탑이 없어서, 십자가 첨탑이 높지 않아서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교회의 능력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골고다 언덕의 그 십자가는 건물의 높이 매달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삶으로 지라고 보여주신 십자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성도들은, 오늘날 교회들은 십자가 첨탑만 높이 매달기 원할 뿐 각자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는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십자가가 있는 예배당에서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지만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 교회라는 건물, 교회라는 조직에 그저 몸담고 있을 뿐 전혀 우리의 마음은 구별되지 않은 채 이 자리에 있는 줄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반드시 우리 자신을 먼저 말씀으로 따로 세우는 일이 필요합니다. 말씀으로 내 심령이 따로 세워지지 않고 말씀으로 내 심령이 온전히 구별되지 않고서는 절대로 세상 속에서 우리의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세상 속에서 물들고 세상의 방향대로 휩쓸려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말씀의 경계선을 먼저 분명히 세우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경계선을 세운다는 것은 누가 의인이냐, 누가 죄인이냐, 누가 정의롭냐, 누가 부정하냐, 그렇게 경계선을 세우는 것이 아닌 걸 우린 다 알죠? 이 땅에서 내가 누구로 살아가야 하는지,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십자가 푯대를 다시 한번 분명히 세우고 구별된 마음으로 다시 세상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